진짜 이럴 때 쓰는 거죠. 좆됐다. 좆됐다. 진짜 좆됐다. 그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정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빡강입니다. 오늘은 차량 인도해드리러 대구를 가는 날입니다. 저는 지금 니로 전기차 타고 있습니다. 어제 밤부터 차량을 풀 충전해 놓고 대구를 갈 준비를 했습니다. 장거리 가는 날이 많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대구를 가기 위해서 어제 밤부터 이렇게 충전을 해놨습니다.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대구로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횡성까지 왔는데 남은 주행거리는 324km, 목적지까지는 268km 이 정도 남았네요. 대구까지 고속도로 통행료는 얼마 정도 나오는지, 전기 충전 요금은 얼만큼 사용하는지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단양 휴게소까지 왔습니다. 전기차 충전을 좀 하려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전기차 충전기 앞에 주차를 했습니다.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시간이 12시 59분, 네, 11시 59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기에 무슨 위장막 차량이 왔네요. 뭐지? 충전을 지금 72%, 네, 19분 했는데 72% 정도 됐네요. 충전 완료. 충전기를 빼고. 충전기가 조금 무거워요. 무거운 게 조금 단점입니다. 꽂아서, 네, 충전 단자 보시면 위에 거는 완속 충전기고요. 네, 그 다음에 아래까지 다 두 개 같이 꽂으면 급속 충전 단자, 네, 이렇게 됩니다. 예, 제가 이거 대놓고 촬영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나가면서 울산? 인가? 뭐지?
네, 지금 대구에 도착했습니다. 2시 도착 예정이었는데, 알맞게 온 것 같아요. 지금 남은 충전량은 21% 정도 남아있고 주행 가능 거리는 74km 이렇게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대구에 도착했기 때문에 고객님 만나서 차량 인도 도와드리고 번호판 부착해드리고 다시 강릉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차량 인도 마치고 강릉으로 다시 출발하려고 합니다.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차량 설명해드리느라고 충전을 못했는데 지금 주행할 수 있는 주행거리가 78km, 강릉까지 355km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가는 길에 있는 충전소를 경유지로 등록했고요. 동명휴게소에서 충전을 하고 강릉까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강릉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동명휴게소까지 왔습니다. 강릉까지 남아있는 거리는 317km, 주행 가는 거리가 41km. 그래서 여기 충전 시설이 있어서 급속으로 충전을 하면서 조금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네, 40분간 충전을 마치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제 몇 킬로나 갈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자, 192km 갈 수 있고 목적지까지 321km. 와, 가다가 한번 더 충전해야 되네. 대구에서 충전을 했었어야 되는데, 못해서 가다가 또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치는 횡성군 영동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전기차를 타니까 과속을 하지 않게 되고, 왜냐면 이제 과속을 하면 전기를 많이 먹기 때문에 과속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전기차를 타면 과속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전기가 빨리 따라서 무서워요. 지금 보시면 잔여 주행거리가 77에서 76km로 줄었고 목적지까지의 거리는 약 86km 정도 됩니다. 한 10km 정도가 모자라는 상황인데, 이 전기차 같은 경우는 회생제동 기능이 있어서, 이제 대관령이 강릉으로 가는 길은 이제 내리막길이 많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충전이 조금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생각에는 한 10km 정도는 충분히 내리막길에서 충전이 되면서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집에 도착할 때까지 충전을 하지 않고 가보려고 합니다. 와, 여러분들 지금 배터리 경고등 떴습니다. 남은 주행거리 25km, 지금 목적지까지는 42km인데 강릉 대관령 휴게소가 한 26km 정도, 27km 정도 남아 있습니다. 지금 전기차 타면서 최악의 상황을 맞이한 것 같습니다. 11,000km 만에 지금 전기차 최악의 상황. 네, 불안불안합니다. 지금 10km. 파워가 제한됩니다. 충전하십시오. 거북이 떴습니다. 저 지금 거북이 처음 뜹니다. 3% 남았대요. 와, 이거 큰일 났다 진짜. 10km 남았는데 갈 수 있을까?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지금 6km 남았고 대관령 휴게소는 15km 남았거든요. 와, 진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최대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공조기 껐고. 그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와, 좆됐다. 진짜 이럴 때 쓰는 거죠. 좆됐다. 좆됐다, 진짜 좆됐다. 와, 씨. 충전을 했어야 되는데. 평창 휴게소에서 충전을 했어야 되는데. 욕심이다. 욕심이 과했다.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진짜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바다 여행의 즐거움이 있는 곳 강릉시입니다.
전기차 최악의 상황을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4km 남았고 휴게소까지 13km 남았고. 와, 씨, 미쳤다 진짜. 어떡하지 이거? 차가 안 가. 아, 엑셀을 무서워서 못 밟겠어. 4km. 와, 이건 진짜 너무했다 진짜. 아, 이거 비상등 켜고 가야겠다. 너무 느리다. 천천히만 가면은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계기판 왼쪽에 보시면 플러스 0.5, 이게 지금 충전되고 있는 거거든요. 내리막길에서.
제가 발 컨트롤만 잘 하면은 충전을 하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이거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심장 떨려. 와, 이 정도면 거의 방전 수준인데? 와, 7km 늘었어. 주행 가는 거리 7km, 남은 거리 5.9km. 와, 씨, 미쳤다. 와, 8km로 늘었다. 지금 휴게소까지 4.6km 남아. 아, 이거 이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다. 충분하다. 장거리는 쉽지 않네요. 대관령 휴게소 2.7km, 2.6km 남았다. 주행 가는 거리 10km. 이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갈 수 있다. 와, 속도가 좀 빨라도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내리막길이 이제부터 시작되네. 와, 진짜. 와, 손발에 땀이. 여러분들, 장거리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전기차 고민해보고 구매하십시오. 하이브리드 괜찮습니다. K5 하이브리드, K7 하이브리드, 니로 하이브리드 정말 괜찮은 차예요. 전기차도 정말 좋지만 시내 주행 위주나 이제 가까운 가까운 거리, 왕복 400km 내외, 편도 200km 정도는 괜찮습니다. 전기차 탈만합니다. 집에 충전기가 있어도 장거리는 앞으로 좀 불안할 것 같습니다. 와, 아까 밥 먹을 때 충전했었어야 되는데 대구에서. 와, 이제 다 왔다. 700km, 아, 700m, 700m, 700m 남았어요. 아, 이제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 이거 진짜 위험했다. 아, 나 진짜 목말라. 목마르고 화장실 가고 싶고 손발 땀나고, 아, 진짜 정신이, 아, 얼굴이 창백해지는 느낌. 우와, 강릉 휴게소! 강릉 휴게소 왔습니다. 왔습니다. 강릉 대관령 휴게소 이렇게 반가울 수가. 강릉 대관령 휴게소가 이렇게 반가울 수가. 와, 진짜 미쳤다. 충전기다. 충전기다. 왔어. 왔어, 왔어.
네, 지금 전기차 충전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못 올 뻔했어요. 아, 진짜 오늘 진짜 전기차 최악의 상황을 맞이할 뻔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차가 멈출 수도 있겠다, 네, 이런 걱정을 했습니다. 다행히 멈추거나 하진 않았지만, 내리막길이 좀 있어가지고 다행히 강릉 대관령 휴게소까지 도착해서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전기차 타고 장거리 가는 게 힘들긴 하지만 금전적으로는 많이 절약이 되거든요. 저도 왕복 충전료는 2만원 정도, 그리고 톨게이트 비용은 15,000원. 아니, 15,000원. 왕복 15,000원. 그러면 대구를 왕복하는데 드는 비용이 총 35,000원 정도 되거든요. 35,000원이면 좀 연비 좋은 내연기관차 탔을 때 300km 갈 수 있잖아요. 네. 여기서 대구 가는 기름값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또 한 충전 한 10분, 15분 정도 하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무사히 갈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네, 저는 어떻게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네, 정말 정말 우여곡절 끝에 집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오늘 8시 20분에 집에서 나갔는데 지금 집에 도착하니까 한 11시 반 정도 됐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 잘 도착해서 차량 충전기 이렇게 연결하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진짜 힘들어요. 중간에 충전을 했었어야 되는데 충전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 늦게 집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다음부터는 이런 일 없도록 잘 계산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저는 이제 집에 돌아가서 쉬어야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